사람이 사람답게 열심히 사는데도 그렇게까지 한다고는
朝鮮半島にとっとって帰ればいいんだよ。
어려움이 있어요.
日本が嫌いでね、迫害されて嫌だったら日本から出てけばいいんですよ。
차별. 진짜 사는 게 힘들구나.
ゴキブリを叩き出せ。
증오심 아니면 싸우지 못한다고 생각해.
우리는 조선인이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소개해 주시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다큐멘터리 영화 나는 조선 사람입니다 감독 김철민입니다. 어, 나는 조선 사람입니다 영화는 일본에 살고 있는 재외조선인들에 대한 영화 이야기입니다. 네. 재외조선인들은 어, 일본의 식민지 지배로 인해 일본에 건너간 조선인과 그들의 후손들인데요. 그분들 중 조국을 배우기 위해, 우리말을 배우기 위해 한국에 유학을 왔다가 억울하게 간첩으로 조작되어서 어, 오랜 세월 고문도 받고 감옥살이를 해야 했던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재외동포 간첩 피해자분들은 백삼십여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네, 국가보안법이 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비극이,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었는데요. 국가보안법은 재외동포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에서도 어, 수많은 정치적 희생자들을 만들었습니다. 보수 정치 세력들은 자신들의 필요에 의해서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치적 희생자들을 만들고 우리 사회 공포를 조장하며 민주주의를 가로막았습니다. 국가보안법은 반드시 폐지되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어, 칠 조 찬양고무죄는 대표적인 독소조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노래만 불러도, 농담만 해도, 다른 생각, 새로운 상상만 해도 범죄자로 만들고 고-, 감옥에 가둘 수 있, 있는 법이 칠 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남북의 화해를 가로막고 인간의 표현의 자유, 양심의 자유를 억압하는 국가보안법을 반드시 이제는 없애야 한다고 생각합니다.